안녕하세요, 세계유친 여러분. 오늘은 2023년 4월 13일. 오늘 그 반가운 손님이 저희 회사 사무실 이제 이전하고 나서 오셨습니다. 우리 모델 1호시죠?
<laughs> 예, 예.
모바로나 올백75.
음.
예, 근데 머리카락이 정말 이제 좋아지시고 그 염색까지 하시니까 이제 뭐 청년 같아요.
아, 이게 염색을 하니까 조금 이제 물론 안 좋은데 뭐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하게 됐어요.
예. 예.
근데 좀 더 있어 보이더라고요, 사실.
예. 그리고 예전에 그 머리를 이제 사진을 이제 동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보여주면 사람들이 사진만 이렇게 올리잖아요. 그래 뭐냐면 야, 이 새끼 또 가발 갖고 장난친다고 그래요.
아, 그래요?
근데 세상이 지금 원래 이제 너무나 거짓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. 진실을 얘기해도 믿지 않는 시대가 됐어요. 그래서 그 우리 그
그래서 일전에 뭐 장로님이 뭐 이제 자꾸 이제 또 댓글에 뭐 이제 또 뭐 가발 아니냐 아니면은 뭐 사람이 다른 사람 아니냐 뭐 가짜 아니냐 뭐 그런 이제 진위 여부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한다고.
예.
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히 뭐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. 카메라 좀 보여주실래요?
예. 예, 예.
지금 여기 보이는 게 2021년에 그 제 모습이에요.
예.
그리고 이제 그 1년 후에 이때 좀 물론 상태가 많이 안 좋죠.
예, 예.
좀 독한 술을 먹어서 이제 그랬고요. 그 1년 후, 딱 그 1년 후에 이 모습인데, 이 보면 이게 이제 가발 아니냐는 그런 얘기도 나온다던데요.
예, 예.
근데 지금 현재 제 모습.
예. 예, 예.
이 제 모습인데 가발 아니거든요. 이게 땡겨도 이게 안 빠져요.
<laughs> 예, 예. 예, 예.
이게 땡겨도 가발, 절대 가발 아닙니다.
예, 예.
이게 제 머리 맞아요.
예.
지금 제 머리 맞고 이게 다 제 머리 맞아요.
예, 예.
근데 이제 그 일부 그 믿지 못하신 분들 하기야 뭐 세상이 요즘 가짜가 너무 팔치니까 그런 그 의심의 그 눈을 뭐 가질 수 있죠.
예. 예.
근데 이제 지금 제가 이렇게 이게 해보면은 직장에서도 머리가 참 있다고 좀 그래요.
예.
근데 이렇게 좀, 예, 예, 예.
그 지금 머리카락이 오늘 이제 예, 이제 지금 건조해 가지고 좀 그런데 어쨌든 지금 뭐 머리카락이 지금 뭐 수북해 가지고 세상에 어떤 누가 봐도 이거 대머리 아니란 소리는 듣지 않습니까?
오늘 뭐 지금 대책 없이 나왔어요, 지금. 지금 약 발라서 좀,
머리 심는 거 훨씬 낫잖아요.
아이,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
예.
지금 저는 지금 제가 믿음을 가지고 계속 지금 하고 있잖아요, 이걸.
예.
근데 주변에서도 얘기를 많이 해요.
예.
근데 주변의 분들도 이제 좀, 뭐, 나름 사서 쓰는 분들도 있나 보더라고요.
예. 어쨌든 오늘 또 바쁜 시간 내주셔가지고 진실을 알리는데 뭐냐면 약이 아닌 화장품을 써가지고 이렇게 머리 나는 건 기적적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 그거 사람들이 너무 성급해요.
예, 예,
성급하고 바르면 난다는 그것은 사실 어찌 보면 제가 이 약을 쓰지만 유지만 하는 것도 성공이라고 생각해요.
예. 그렇죠. 예.
유지만 하는 것도. 왜냐면